시편 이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제목은 구하는 자는 소리를 들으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여러분 기도합시다. 부르짖읍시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오니. 부르짖는다는 것은요, 막 엄청 세게 그냥 아버지 하고 막 배가 땡기도록 아버지를 막 엄청 찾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부르짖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이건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막 소리가 그냥 엄청 크게. 근데 한참 부르짖고 다니면 목소리 쉬어서 나오지도 않아요. 제가 그런 경험을 해왔습니다. 나의 반석이요 내게 길을 막지 마옵소서. 내가 기도하는 거 하나님 길을 열어주셔서 들으시고 길을 막지 마옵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간대. 아, 주님이 잠잠하면 내가 무덤에 내려간대. 주님이 나를 인도해 줘야지. 주님이 나를 인도 안 하면 나는 무덤에 내려간다. 아, 다윗은 가만히 보니까요, 기도를 세게 했습니다. 여러분도 세게 한번 해보세요. 야, 보니까 주님이 나를 도와줘야 내가 일어나지요. 막 이렇게 강하게 해보세요. 어, 이 나라 기도할 때도 주님, 이 나라가 지금 엉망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막 이러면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절에 보니까 내가 주의 의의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를 하나님 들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구를 크게 해보세요. 그럴 때 소리를 크게 하나님을 찾아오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야, 네가 뭐 때문에 나를 찾냐, 하나님께서 그럴 것입니다. 보니까 합당할 때 들어주는 것입니다. 합당치 않으면 안 들어준대요. 합당해야 된대. 그러면 하나님께 예, 합당한 기도를 많이 해보세요. 삼 절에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악인과 행악자는 자와 함께 나를 이끌지 마옵소서. 악한 자하고 나하고 의인하고 악한 자하고 같이 이끌지 말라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내 옆에 나랑 같이 나란히 하게 하지 말아요. 하나님. 악한 자는 나를 멀리하게 해주세요. 와, 그래 돼. 그렇죠. 악한 것이 내 멀리로 가야지. 내 옆에 붙어서 나를 괴, 악한 것이 붙으면 어떻게 하세요? 괴롭히는 거야. 악한 것은 괴롭히려고 붙는 거지 나를 복주고 막 나를 막 좋게 해주려고 붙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 왜 악한 것이게 되겠습니까? 왜 마귀입니까? 마귀는 마귀지만 한 게 마귀야. 이 우세계 화평을 말하는 그의 마음에 악독이 있나. 이 악독한 자는요, 악인과 행악자와 같이 함께 이끌지 마옵소서. 저희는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화평을 말하는 것 같은데 말은 화평을 하는데 속으로는 그를 어떻게 보면 이용할까, 어떻게 보면 저를 잡아 죽일까, 어떻게 보면 저를 내가 사기를 칠까, 어떻게 보면 저를 아주 아주 혼내줄까. 이 마귀는 그렇다는 거야. 마귀는요, 입만 살아갖고 그럴싸하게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다 거짓말이다. 꿀처럼 달게 한다. 그렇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래요. 사기를 당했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냥 멋지게 당했대야. 왜 그러냐? 그랬더니 처음에는 뭐 몇백만 원 꿔달라고 이자를 엄청 준다 해갖고, 와, 이거 이자 받은 게 괜찮네. 친구한테 돈을 꿔갖고 줬더니 아, 괜찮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딱 주더래. 아, 괜찮네. 그랬더니 야, 너 나 이거 뭐 조금만 할 거니까 이 집 융자 좀 빼줘라 그랬대. 융자 빼주라고. 그러니까 아, 그렇지. 먼저 내가 이자를 받으니까 막, 아, 우리 친구 내가 이자 주고도 내가 남았네. 남는 장사네. 아, 그럼 은행에서 빼갖고 빌려주면은 은행에 말하자면 얼마 갚고 반은 내가 남네. 아, 그럼 은행에 빼서 줘야지. 사기꾼이 그 사람이 그걸 노린 거예요. 그래서 그걸 줬더니 처음에 이자 주더니 조금 있다 좋겠어 안 좋겠어? 그 집이 그것 때문에 이혼했습니다. 집이 파탄났어요. 왜냐면 넘어갔으니까 은행에. 넘어갔으니 어디서 살아? 그런 경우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턱도 없이 돈을 이자 준다고 하면은 그거는 사기야, 사기. 진짜 돈 줄 사람은요, 나 이자는 못 줘도 나 꿔주면은 안 돼. 진짜로 진짜로 줄 사람은요, 내 이자를 많이 못 줘도 내가 꼭 갚을게. 이게 얘기야, 진짜야. 그러면은요, 이자 안 준다니까 돈 안 줄 수도 있어. 근데 이 사기를 치는 사람은요, 처음에는 돈을 꿔갖고 갚어. 이자도 세게 줘갖고 갚어. 또 갚어. 어, 괜찮네. 그러고서 왕창 꾸는 거야. 그런 거 보니까 거짓말하는 사람 그렇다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러게 속지 말라 그거예요. 제가 어떤 사람 그런 사람 봤어요. 집을 집을 융자를 내서 줘갖고 집 쫓겨나갖고 그냥 월세 살고 막 엄청 허덕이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요. 오 절에 저희의 에, 저희는 여호와의 행하시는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으로 생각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 저희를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고.
악한 사람들은 막 여호와의 일을 파괴하고 악한 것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말하는 걸 보면 알아요. 저 사람이 싸가지가 없나 없나를 보면 안다 그랬어요. 이제 싸가지가 있는 사람은요, 어, 정말 말도 싸가지 있게 하고 싸가지 없는 사람도 싸가지 없게 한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옆에서 어머 저 사람이 저래 그 소리 들어야 되겠어요? 아 저분 보니까 정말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어 이래야지. 내가 저분을 보니까 예수 믿어야 돼 이렇게 될 때에 에, 그 사람들이 잘 나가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를 어, 구하는 소리를 들으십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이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힘과 나의 방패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면은 다, 다 세상 뭐 모든 거 다 끝났어. 좋게. 오케이 오케이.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다. 즐거우니까 하는 게 찬송인데, 그런데 환난 때에 찬송할 때에 하나님이 더 기뻐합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힘이 되셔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을 산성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힘으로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사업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준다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백성이 망할 것 같지만은 보면 안 망한다 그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목자가 되사 영원토록 예수님이 우리의 큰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해서 우리들에게 정말 이런 일이 있단다 보여주시고 믿게끔 그렇게 하시고 또 구름 타고 올라가셔서 다시 오마 우리한테 약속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한 걸 잊지 말고 깨달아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칠 절 구 절에 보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훼방을 받아 싸우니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나이다. 내가 전도하다가니 훼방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막 그냥 주님이 이러다가 그냥 누가 그냥 막 침뱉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여러분과 저와 내 형제가 객이 될 때가 있습니다. 모친의 자녀에게 의인이 되나이다. 여러분과 저와 가정에서도 이런 일 저런 일이 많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음, 그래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아들, 딸이 있는데 난 나중에 아들, 딸하고 안 살아. 그냥 나 혼자 살다가 하나님 나 정말 편히 살다 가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한대. 아, 그래서 나도 그럽니다. 제가 그랬어요. 요즘에는 자녀들이 부모를 그냥 별로 해요. 우리 어렸을 때는 부모가 아프다면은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이랬어요. 근데 지금은요, 엄마 엄마는 가서 병원에 가서 약 좀 먹어. 내 마누라가 더 아파. 지금 마누라가 감기 가서 이런데요. 딸은 또 엄마 감기 가서 병원에 가서 엄마 약 처먹고 주사 맞아. 우리 신랑이 지금 감기 갔어. 이게 무슨 소리냐? 자기네 자기의 신랑하고 자기 부인하고가 먼저지 엄마 아빠 먼저가 아니다 이거예요. 지금 시대가 그렇다는 거야. 그러면 시대 그러니까 그냥 그런 게 다 해야 돼. 그러면 시대에 따라서 살아야 돼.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 그럼 혼자 사는 사람끼리 우리 모여 살자. 혼자 사는 사람끼리 우리끼리 그냥 살다가 정말 하나님 와라 하면 가자. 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 듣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안 듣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러겠죠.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나가면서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음, 낭망하지 말고 기다려라. 낙심하지 말고 기다려라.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고 할 것이다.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 편의 십육 절 여호와의 나무가 우대케 흡족함이여 레바논의 백향목이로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엄청 아주 그냥 잘 됐나 봐요. 시편의 칠십이 장에도 레바논의 예, 모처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이렇게 될 거다. 좋게 해주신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 편의 삼 절에 물에 자기의 누각을 들보를 얻으시며 구름으로 자기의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을 날개로 다스리며 바람을 자기에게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의 역사를 삼으시며 하나님은 일으켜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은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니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해주신다. 시편 이십육 편의 팔 절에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 계심하 집과 주의 영광이 거하는 곳으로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의 죄인과 구 절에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한 자와 함께 거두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의 다윗은 기도할 때도 참 멋지겠어요. 우리는 이런 기도 안 해봤겠지만은 예, 정말 멋지게 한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지식이 있는 육체를 천하에게서 멸하리니 땅에 있는 자가 다 죽으리라. 그런데 이렇게 홍수가 날 거라고 미리 예언하셨는데 노아는 하나님이 방주를 져라 했을 때에 노아는요 믿고 했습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래. 네가 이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운 내가 보았노라. 네가 의로운 사람으로 내가 보았다. 네가 내가 말했는데 들었다. 그래 방주를 쳐서 니네 가족 다 들어가고 이렇게 짐승도 한 쌍 한 쌍씩 넣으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는데 그렇게 할 때에 사람들이 노아 보고 뭐라 했어요? 미쳤다. 날이 이렇게 좋고 그런데 무슨 대홍수가 나. 미쳤다. 어, 그렇게 인정을 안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고 믿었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거야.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믿고 기도해야 돼. 하나님이 하신다. 네, 그랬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의 십일 절에 보니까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고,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고 풍부한 화평을 즐기리로다. 풍부한 화평을 즐기로다. 아, 멋지죠. 하나님이 함께한다. 악인이 의인을 치기를 꾀하고 향하여 그의 이르기는 가는 그 악한 것들이 악인을 치려고 악인을 꼬시고 가는 도다.
길로 막 그 끌고 가. 그런데 하나님을 같이 내가 동행하고 어, 그럴 때에 하나님이 내 옆에 누가 있는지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 막아주는 거야. 하나님이 아 꿈으로 보여주고 또 환상으로 보여주고 하나님이 그때그때 하시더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의 삼십오 절 보니까 하나님이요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와, 성소에서 위엄을 나타낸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께서 찬송하로다. 할렐루야. 시편 육십팔 편 십삼 절에 내가 양무리에 누릴 때에는 그 날개는 은으로 입히고 그의 깃을 황금으로 입히고 비둘기 같으다. 어, 우리는 순전한 비둘기 같으다. 어, 그렇게 비둘기 같으다. 어, 그렇게 하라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구원이 있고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있어요. 하나님을 잘 믿고 죽어도 하나님, 죽어도 하나님 그러면 그 살려줘. 그 뭐 신기하대. 죽어도 죽어도 했더니 하나님 살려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가져와 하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